평행선에서의 활용 첫 번째 유형입니다. 자, 지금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의 각의 크기를 구하려는 문제입니다. 자, 어쨌든 꺾인 부분이 있으면 보조선을 그으라고 했습니다. 꺾인 부분에서 보조선을 그어봅시다. 자, 보조선을 그었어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바로 앞에서 뭘 배웠냐면 동축 내각이라는 걸 배웠습니다. 자, 동축 내각이 뭐였어? 자, 이쪽 각과 이쪽 각의 크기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온다. 이걸 동축내각이라고 불렀죠. 자, 동그라미 두 개, 그 다음에 가위표 두 개 했더니 백팔십 도가 나와야 돼요. 자, 양변이 이로 나누면 동그라미 하나 더하기 가위표 하나는 구십 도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자, 엇각이에요. 여기 동그라미입니다. 엇각이니까 여기 가위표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쪽의 각의 크기는 동그라미 하나와 가위표 하나의 합이니까 구십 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. 자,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그림에서 L과 M은 평행하답니다. 자, 씨에이디는 씨에이비의 이분의 일이래요. 자, 여기가 동그라미 하나면 여기는 동그라미 두 개라는 뜻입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이비씨는 씨비에이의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가위표라고 하면 여기는 가위표 두 개겠네요. 자, 여기도 동축 내각이네요. 동그라미 세 개와 가위표 세 개를 더했더니 동그라미 세 개와 가위표 세 개를 더했더니 얼마 나와요? 백팔십이 나오는 거죠. 자, 그럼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동그라미 하나와 가위표 하나의 합을 구할 수 있겠네요. 네, 동그라미 하나와 가위표 하나의 합은 육십 도겠네요. 자, 꺾인 부분이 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보조선을 그어보겠습니다. 자, 점 C를 지나고 직선 L과 M에 평행한 보조선을 그으면, 네. 자, 엇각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 하나일 거고요. 그 다음 여기도 엇각이니까 가위표 하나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동그라미 하나와 가위표 하나의 합이니까 육십 도 되겠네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